다행히 붓기가 많이 빠졌어요. 그리고 원래 이쪽 부분이 되게 많이 부어 있었는데 이쪽도 조금씩 원형을 되찾아가는 것 같고요. 다만 아직 멍은 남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붓기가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리를 딛는 연습도 조금씩 하는데 무조건 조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재활도 조금씩 당겼다가 앞으로 내밀었다가 조금씩 당겼다가 앞으로 내밀었다가, 특히 이 부분이 좀 많이 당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조심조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릎 운동도 필수로 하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매트를 사서 전체적인 코어 운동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재활이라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 물론 다친 발을 먼저 위주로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도 하지만은 전체적인 혈액순환이라고 할까요? 이쪽 부분을 한두 번 했다고 생각하면은 이쪽 부분도 필수로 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친 부위만 집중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운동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앞으로도 재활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씩 올려보도록 할게요. 무엇보다도 한 달이 안 되었기 때문에 아킬레스건 수술 받으신 분들은 절대적으로 안정을 취하는 게 첫 번째인 것 같습니다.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.